안녕하세요. 배그정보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에 드디어 랭크 게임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실력 기반 등급전으로 기존 생존 타이틀 시스템과는 다른 모드입니다. tier는 총 여섯 개로 브론즈, 실버, 골드, 플래티넘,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있습니다. 각 tier별 등급 포인트를 가지고 실력에 따라 점수가 반영됩니다. 다른 게임들의 랭크 시스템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랭크 게임을 위해 옵트인 제도가 운영되는데요. 옵트인을 하게 되면 성적이 기록되며 다섯 판은 평가 매치가 진행됩니다. 옵트인을 하지 않을 경우 성적이 반영되지 않습니다. 즉, 옵트인을 기준하여 플레이한 매치가 일반 모드와 랭크 모드의 성적으로 나뉘어집니다. 각 매치가 끝난 후 매치 순위, 킬포인트, 상대 tier, 랭크 포인트 업데이트가 안내됩니다. 등급 포인트 지급에 상세한 안내는 되지 않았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새로운 시스템 PUBG 랩을 도입할 예정인데요. 해당 시스템은 개발팀이 시도하고 있는 실험적 기능, 모드 등을 테스트하는 공간입니다. 즉, 라이브 서버에서 새로운 시스템에 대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카카오 배틀그라운드는 테스트 서버가 없어 신규 시스템 체험을 할 수 없어 아쉬웠는데요. PUBG 랩 시스템으로 다양한 신규 시스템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력 기반 등급전은 십일월 마지막 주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여러분은 실력 기반 등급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에 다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의견을 종합하여 게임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담당 부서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다양한 정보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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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